USB-C 게임 허브 HDMI, PD 충전, RJ45, 100M, USB 2.0 포트, 스팀 데크, 닌텐도 스위치, 아이패드용 C타입 도킹 스테이션, 4K @ 60Hz, 6204원, 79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USB-C 게임 허브 HDMI, PD 충전, RJ45, 100M, USB 2.0 포트, 스팀 데크, 닌텐도 스위치, 아이패드용 C타입 도킹 스테이션, 4K @ 60Hz, 6204원, 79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USB-C 게임 허브 HDMI, PD 충전, RJ45, 100M, USB 2.0 포트, 스팀 데크, 닌텐도 스위치, 아이패드용 C타입 도킹 스테이션, 4K @ 60Hz, 6204원, 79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USB-C 게임 허브 HDMI, PD 충전, RJ45, 100M, USB 2.0 포트, 스팀